안녕하세요. 이규호 모아름 모발이식센터 이규호 원장입니다. 어, 여성형 탈모의 치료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. 어, 오늘은 어, 여성형 탈모에 남자분들이 먹는 탈모약을 우리가 쓸 수가 있을까? 여자도 그 약을 먹어도 될까? 라는 질문에 대해서 좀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보통 탈모에는 뭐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지만 남자든 여자든 어, 탈모의 원인에 남성 호르몬이 예, 많은 역할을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특히 남자분의 경우에는 그 호르몬의 영향, 남성 호르몬의 영향이 좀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 차지한다고 어, 볼 수가 있는데요. 여자분의 경우에는 뭐 다른 원인도 많아서 남성 호르몬의 역할이 뭐 조금 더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탈모에 있어서 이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, 우리가 흔히 디에이치티라고 줄여서 말을 하는데, 이 디에이치티 남성 호르몬이 아주 강력한 어, 역할을 해서 탈모를 일으키게 됩니다. 그래서 음, 이 남성 호르몬 디에이치티를 억제를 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먹게 되는 약이 우리가 잘 알고 계시는 어, 피나스테라이드 성분의 어, 프로페시아, 그리고 두타스테라이드 성분의 아보다트, 이 두 가지 성분의 약을 우리가 사용하는데, 현재 이 두 가지 약이 탈모 치료에 있어서 가장 큰, 어, 양대 산맥을 형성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음, 그런데, 어, 이것이 남성 호르몬을 억제시킨, 이 디에이치티를 억제시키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, 어, 혹시, 어, 여자분이 이 약을 복용하고 있다가 복용 중에 아기를 임신했는데 그것이, 어, 남아였다, 남자 태아였다라고 하면 이 남자 태아의 장기가 형성될 때 성기 쪽에 기형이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임기 여성에 있어서는 이 약의 복용을, 어, 금지로, 어, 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불가피하게 약을 먹어야 되는 상황이라면은, 어, 피임약을 복용하실 것을, 어, 같이 복용할 것을, 음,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 뭐 인터넷, 인터넷이든 어디든 여자가 이 약을 만지면 큰일 난다, 뭐 집에 어디 선반에 뒀는데 와이프가 이 약을 만지면 큰일 나는 것이 아니냐 라고 이렇게 얘기가 떠돌았는데, 바로 이러한 이유에서 그런 얘기들이 나왔는데, 실제로 약을 이렇게 만진다고 해서 큰 문제가 생기지는 않습니다.
반면에 에, 이미 아기, 그러니까 자녀 계획이 이제 끝난 분들이나 또는 갱년기를 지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남성 호르몬 억제제를 치료제로 어, 활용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음, 처음 이천 년에 어, 피나스테라이드 일 밀리그램의 약을 약 일 년 정도 여자분들에게 먹였는데 큰 효과가 없었었어요. 그리고 반면 또 또한, 어, 혈중 남성 호르몬의 수치가, 어, 높은 사람들, 높은 경우일 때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졌었기 때문에, 어, 이 남성, 어, 호르몬 억제제를 여자분들이 먹는 것에 대해서 약간 찬반이 갈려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근데, 어, 요즘 들어서, 어, 보다 예전에 썼던 일 밀리그램, 일 밀리그램의 농도보다 더 고용량에서 사용을 하니 효과가, 어, 잘 있더라, 효과가 잘 나타나더라 라는 그런 리포트들이 있어서 약간 고용량으로 사용하는 쪽으로 연구들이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아보다트의 경우에는, 어, 보통 우리가 평상시 남자분들이 먹는 양, 양과 동일한 양 또는 약 반 정도 이분의 일의 용량으로 사용을 했더니 치료에 효과가 있더라 라는 그런 보고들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, 어, 아직까진, 음, 어느 정도의 용량이 그 효과를 나타내는데 유효한 용량인가에 대한 부분들은 아직 정립이 되어 있지 않지만 앞으로 많은 연구들이 행해지면서 데이터가 쌓인다면, 어, 안전하게 효과적으로 어, 여성형 탈모에서도 쓸 수 있는 그 용량이 어느 정도 윤곽이 잡혀서 효과를 우리가, 어, 가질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또한, 어, 먹는 것 외에도 요즘 이 피나스테라이드 약물을, 어, 약 영 점 영오 퍼센트 젤 상태로 만들어서 두피에 바르는, 음, 그런, 어, 시도들, 그런 연구들도 결과가 나와서 어느 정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, 어, 에프디에이 승인이 이, 나게 된다면 좀 더 보편적으로 치료 방법으로 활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음, 한 가지 우리가 이 약물들을 치료를 시작하기 전에 우선 우리가 체크해 봐야 하는 상황들은 일단 혈중에 어, 남성 호르몬, 그 디에이치티라든지 남성 호르몬의 수치가 높은 상태인지 좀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어, 집안에 여자, 여자분이시기 때문에 집안에 어, 유방암에 대한 어떤 집안 내력이 있는지 살펴보실 필요가 있고, 그리고 세 번째는 음, 간질환이라든지 또는 심장질환, 뭐 이와 같은 다른 건강상의 문제가 있는 것이, 것은 없는지 한번, 어, 약물을 복용하시기 전에 한번 체크를 해 보시는 것이 안전한 그런 약물의 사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